옛날에 그 십사 년, 십삼 년도에 슬아랑 둘이 여름에 왔었어.
응. 응. 아, 그래, 진짜, 이, 이,
너무 이거 봐. 그 피, 피 냄새 맡으면 흥분해서 뭘 뜯는 거지.
어. 뜯는 거야?
오, 해골, 해골. 아, 움직인다, 움직인다.
여기 가까이 봐봐.
아, 여기 있구나.
얘도 얘도 저기 있어.
인형 같, 무슨 피규어 같다.
너무 예쁘다.
얘랑 얘 둘 다 저기 있어요.
어.
아빠, 엄마.
누가 이겼어?
줄무늬 가오리다.
와, 가오리 너무 예쁘다. 그치, 지서봐.
응, 이 물고기 누구야? 빨간색 눈 귀여워. 가 있는데 좀.
어, 뼈도 있고, 지서봐. 더듬이도 있어.
어, 맞아. 그런데 얼굴에도 뼈 있어.
얼굴 뼈도 보여?
어.
진짜?
어떠?
우와, 신기해.
이게 웬일로 모여있대? 이게 모여있는 거 처음 봤어.
그래.
원래 맨날 저기 안, 바깥에만 있었는데. 아침이라 그런가 활력이 넘쳐.
손 놓으면 안 돼. 손 놓으면 큰일 나. 손 만져봐. 손 대봐, 정겨운아. 어, 진짜 못생겼다. <laughs>
엄마는 왜 저기
여기, 여기 봐봐. 우와. 어. 우와. 우와.
어, 눈 빨개다, 눈 빨개!
눈 빨개. 왜 눈이 빨갈까?
눈 빨개?
어. 우와, 엄마 사진 찍어. 이거 무슨 알이래요?
생활.
아, 상어 알이구나. 안에 있어? 상어 들어있어?
태어나, 이거 태양, 태양, 여기 안에 상어 있어요?
어, 아, 상어 알은 없어요. 아, 없대. 태어났대. 어때?
어떤 물고기야, 여기?
모르겠네. 여기 물고기가 없어. 말미잘만 있는데?
아니야, 물고기 보여. 어디 있어?
말미잘 저 팔랑팔랑 하는 거. 어때? 엄마 이거, 이걸로 한번 볼까?
예뻐.
예뻐?
꽃게 먹어.
꽃게 이제 먹어?
응.
야, 진짜 반가운 소식이다.
나 꽃게 먹고 싶은데.
어,
방과후에서 꽃게 먹고 싶은데, 어, 꽃게 국물 나왔는데, 그래서 맛있게 먹으려고 했는데, 어떤 친구들한테는 꽃게가 들어있어서 정상이.
어.
유리네.
유리인데 요거는 좀 위험한가 봐. 손대지 말래.
유리 아닌 것처럼 보이는 거야.
신기하다. 그래.
아, 나 이거 알아. 옛날에 봤잖아. 우리 뽑, 뽑을 것 같아.
가오리 봐. 어?
와봐.